잘 풀리는데. 숨을 거 없잖아.
실크로님 버그 제보가 있는데 가능한가요?
아! 버그 제보요? 오케이. 무슨 버그입니까? 이게 무지개님이 호그 짬이 없는 게 아니니까. 오, 뭐야! 야, 나 진짜 처음 봐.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. 왜? 왜? 근데 둔피 피가 안 달았다고요? 한번 볼게요. 자, 둔피 잘 보세요. 둔피 피 잘 보세요. 자, 215입니다. 어퍼컷 하면서. 오, 진짜네? 데미지는 삭제하고 스턴만 들어갔어. 그렇다고 자리야 에너지가 오른 것도 아니야. 아, 야, 이거 되게 요상하다. 이거 진짜 되게 요상하다. 아, 진짜 그냥 주방을 뚫는 건 처음 봐요. 요 스프레이에서 움직이면서 이 자리에서 어퍼컷 쓰는 거예요. 오케이? 저는 그 어퍼컷을 보고서 맞춰서 그랩을 하겠습니다. 그냥 계속 반복해보세요. 될 때까지 그냥 시간으로 그냥 때려 박아 그냥. <laughs> 어퍼컷이 우와! 우와! 야! 버그네! <laughs> 잠깐만, 다시 한번 해보자. 이게 자리야 주방을 받고 둔피가 라이징 어퍼컷 쓰면은 주먹이 밖으로 나오잖아. 그 주먹이 끌리는 게 아닐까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? 야, 나왔네. 이 라이징 어퍼컷 쓸 때 이 둔피 특유의 그 모션이 방벽을 뚫고 나오는 것 같아, 내가 생각하기에는. 아우, 일단 버그 제보해주신 무지개님께 감사드립니다. 도움 준 루베도 고맙다잉, 루베야.